반갑습니다. 꽃신부동산 소장 조승입니다. 오늘 청도면 소재지 5분 이내에 있는 4m 도로를 잘 물고 있는 토지 소개하겠습니다. 본 토지는 총 487평이며 농업보호구역입니다. 건폐율 20% 되는 지역이고 현재 벼농사 지으신 이후입니다. 본 토지는 인근 마을과 조금 떨어져 있어 독립적으로 조용하고 남한테 간섭받지 않을 만큼 독립적입니다. 동네 초입부에 있는 토지로서 현재 우리 토지 외에 국유지 약 180평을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도로는 잘 물고 있고 본토지 금액은 한시적인 파격가라 빨리 서두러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본토지는 농지대장 303평 남기시고 주택 시공도 가능한 곳입니다. 가격은 7천만원에 났습니다. 이곳이 마음에 드시면 꽃신으로 문의 주시고 꽃신을 찾으시는 모든 분들 꽃길만 걸으세요. 감사합니다.